지금 호남에서 이십일 일부터 광주 전남 지역 민주당 대의원 권리당원들 투표하고요. 이십이 일부터는 전북 대의원 권리당원들이 투표를 합니다. 드디어 투표가 시작됐어요. 어, 근데 거기 보니까 문득 옛날에 소환되는 사람 있잖아요. 호남 경선. 노무현 대통령이죠. 그, 그때 그 당시 사진 한번 볼게요.
저희 그 연설 들으면서 왔어요.
예. 야,
아,
광주 연설.
저기가 저기 맨 끝으로 계시는 분이 김중권 씨 아니에요?
네.
티케이 쪽 출신.
예.
다음에 노 대통령, 정동영, 이인제, 한화갑 이렇게 있었는데 광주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일 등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러면서 이제 대반전의 드라마가 시작됐던.
음. 그래서 한화갑 후보가 탈락하죠. 사퇴하죠.
근데 어 광주에서 노무현 후보가 다섯 명의 이 후보들 중에서 얻은 득표율이 얼마일까요?
기억 안 나요. 해, 얘기해 주세요.
다섯 명 중에 삼십칠 점 구 퍼센트였어요. 오십 퍼센트가 넘은 건 아니었어. 어.
오. 저 때는 이인제 대세론이 있었기 때문에 이인제, 한화갑 셋이 이렇게 갈랐겠네.
예.
몇 프로였어요, 나머지? 후, 궁금해요, 막.
난 지금 기억하는 게 노, 노무현 대통령밖에 기억이 안 나고요. 어.
아.
준비 안 한 건 물어보지 마십시오.
어, 죄송해요.
곤란한 거예요.
아, 저는, 어머, 한번.
어떻게 다 외웁니까, 그거를. <laughs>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광주에서 얻은, 호남권에서 얻은 표는 육십 점 이 퍼센트.
와, 높다.
이거 완전 압도적이었죠. 어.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호남에 있는 대의원 권리당원 숫자도 많지만 이게 수도권에 살고 있는 또 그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꽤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이낙연 후보가 사실 좀 멍청한 선거 전략이라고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설사 호남에서 좀 지지율 접힌다고 해도 나머지 부울경이나 인천, 경기, 서울이 남아있는데 결국은 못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결선 투표까지 가려고 용을 쓰는 거지 현실적으로 결선 투표 가더라도 이긴다는 보장이 전혀 없는 상태에 싸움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온통 네거티브가 되다 보니까 광주나 그 호남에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꼴 보기 싫다 그런 심리 있잖아요. 그 집안 싸움하면 꼴 보기 싫은 거 빨리 끝내버리자.
네.
이런 여론이 지금 광주 쪽에 이렇게 빗발치고 있다고 해요.
음.
자, 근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잠깐만 언급을 한번 해드릴게요. 음, 케이비에스 한국리서치 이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이십칠 점 팔, 윤석열 십팔 점 팔, 홍준표 십사 점 팔, 이낙연 십이 점 영. 그리고 양자대결 두 개 어제도 보여드렸습니다. 한번 더 보시죠. 경쟁력을 봐야 되니까. 어, 이재명 사십삼 점 칠, 윤석열 삼십육 점 삼, 이재명 사십, 사십오 점 이, 홍준표 삼십육 점 영, 이낙연 삼십팔 점 팔, 윤석열 삼십팔 점 일, 이낙연 삼십팔 점 사, 홍준표 삼십구 점 이. 여기까지는 어, 이재명 지사가 이 전화 면접 조사 응답률 높은 조사에서는 경쟁력이 확실히 세구나. 근데 그 아마 여러분들 오늘 연휴 기간인 오늘 여론조사 공정이 데일리안 의뢰로 만든 여론조사 있어요.
네.
근데 여론조사 공정은 제가 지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 여론조사 공정 이사나 대표하는 사람들이 태극기 부대입니다.
음.
그 이, 이 여론조사 기관을 만들어가지고 또 데일리안은 어떤 것입니까?
유명하죠.
민주 세력들한테 이상한 기사 쓰기로 유명한데 여기서는 윤석열, 홍준표가 이재명, 이낙연을 일 대일 가상 대결에서 모두 우위를 잡고 있고요.
<laughs> 네.
음.
심지어 호남에서는 이낙연이 이기는 걸로 나온 여론조사를 해요. 그런 세력이. 그러니까 그런 세력은 최소한 이낙연, 이재명을 싫어하지만 그중에서도 이재명을 싫어한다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윤석열 지지 그 커뮤니티에서 이낙연으로 가야 이긴다. 그러면서 이낙연 역선택하자.
음.
이거 보도된 적 있죠.
네.
근데 응답률 한번 여러분 보고 가실게요. 응답률. 어. 제가 친히 저거를 만들었거든요. 응답률에 대해서. 여론조사 공정 응답률은 삼 점 일 퍼센트. 케이비에스 한국리서치 응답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어, 굉장히 높네요.
티비에스 케이오에스오아이 응답률은 육 점 구 퍼센트.
음, 저기 에이알에스죠, 나머지 두 개가.
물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저기 저기 케이비에스 한국리서치만 전화면접 백 퍼센트고 여론조사 공정은 삼 점 일, 티비에스 케이에스오아이는 육 점 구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음.
응답률이 높다고 정확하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요.
음.
이게 응답률이 낮은 여론조사는 일단 신뢰의 가치가 좀 훨씬 좀 떨어진다고 봐요.
음. 어, 그 노무현 후보가 삼십칠 점 구 퍼센트 얻고 한화갑 후보가 일 위 한 줄 알았는데 거기서 밀리면서 이제 그만두게 되는 상황인데 삼십칠 점 구 퍼센트가 다시 상기되니까 제가 또 혼자 앉아갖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재명 후보가 호남 이십만 유권자들로부터 사십일 퍼센트를 받으면 오십 퍼센트가 유지되더라고요.
음. 예. 근데 아까 한국 리서치하고 케이비에스의 호감도 조사도 한번 볼게요. 호감 이거 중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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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십삼 점 팔 퍼센트짜리 여론조사의 호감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 사십팔 점 육, 이낙연 사십사 점 칠, 홍준표 사십사 점 영, 윤석열 삼십칠 점 오, 비호감도 윤석열 오십구 점 오, 홍준표 오십삼 점 육, 이낙연 오십이 점 오, 이재명 사십구 점 이.
아, 높네요. 음, 음, 음,
한국리서치가 케이비에스 의뢰로 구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간 여론조사거든요. 이게 사실은 지금 여론일 가능성이 높은데 여론조사 공정 같은 데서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이상한 여론조사를 냅니다.
음, 음. 낸다고 우리가 추정하죠.
네. 그런데 최근에 케이비에스 그 한국리서치 여론조사가 네이버 포털에서 아예 사라지는 이상한 현상이 좀 벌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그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여론조사를 관련해서 검색을 해보면 안 나오는 경우도 꽤 있고요.
사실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그 여론조사 기법을 제대로 활용해갖고 여론조사를 공들여서 한 여론조사는 사실 약간 스킵하는 분위기고, 기계가 응답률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되는 여론조사는 띄우는 형태. 포털과 언론들이 지금 앞장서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방해 작전에 전 들어갔다고 봐요, 일단은.
뭐 그런 의도가 일부에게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이 전화면접 조사와 에이아르에스가 과거에 보면 전화면접에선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이고 에이아르에스는 윤석열 후보가 압도적이었는데 에이아르에스에서도 한동안 이재명 후보가 일 위 했어요.
음.
그리고 지금 공정을 빼면 케이에스오아이에서도 어, 윤석열이 한 달 만에 뭐 저 뒤집었다 이러고 언론들이 설레발을 쳐서 그렇지 오차범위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흐름은 나중에 대세가 형성되면 같이 갑니다.
예, 그렇죠.
지금은 예, 혼조인데 지금 분위기는 전화 면접 조사 쪽으로 수렴되고 있는 분위기인 거죠.
그리고 재밌는 여론조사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주도는 대한민국 여론의 바로미터예요.
네.
그 제주도가 한국 여론의 바로미터여서 케이비에스 제주가 따로 한 여론조사가 있어요. 팔백 명짜리.
어.
여기 여론조사를 보면은, 어, 이재명 후보가 이십사, 윤석열 십육 점 구, 이렇게 오차범위 밖에서 앞서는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한 여론조사인데 왜 제주도 걸 갖고 오냐? 제주도가 일반적으로 보수 진보가 골고루 그 분포돼 있어가지고 제주도 여론이 대선 여론으로 가는 확률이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는 이게 현실일 것 같은데 여론조사들이 각종 여론조사들이 뛰어들어가지고 물을 흐립니다. 판을. 소위 대선 떴다방들이 엄청 설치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보시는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불편한 거예요. 아니 갑자기 왜 여론조사 공정을 봤더니 홍준표가 붙어도 이, 윤석열이 붙어도 우리가 지거든. 그럼 사기가 죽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포탈은 이재명이 이기고 있는 여론조사는 잠깐 뛰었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뭘까요, 의원님?
이게, 이게 민주당에서 해야 될 일인데요. 어, 제가 알아보니까 지금 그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그 쪽에 들어오는 뭐 심의 결과 이런 거 뜨잖아요.
음.
뉴스공장에 대해서 들어온 게 그렇게 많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오히려 뭐 다른 종편들은 별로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모니터를 민주당이 꼼꼼하게 해서 이 흐름 속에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 케이비에스 여론조사 같은 게 사라지면 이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캡처해두고 빨리 흐름에 따라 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포털을 압수수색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 이 일반 시민이.
음.
그래서 찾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 제기는 하루 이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음.
네이버 문제 제기는. 음. 그래서 이건 뭐 특별한 대책이 필요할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는 제가 보기에는 기득권이 총 공세해서 네, 민주당 일 위 후보 흔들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총 공세 속에서 지금은 그 이천이 년 노무현 후보랑 똑같아.
딱 그, 그 짝이죠. 아. 예. 음.
그냥 후보하고 몇 명만 뭐 뛰어요. 그런데 조, 그, 그때와 결정적으로 다른 거. 제가 오다가 광주 경선 노무현 후보 연설을 들으니까 막 가슴이 또 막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그때와 다른 건 이낙연 캠프에서 블랙리스트 만들었던 진보 유튜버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음, 우리 민주당 일 위 후보는 그게 누구든 외롭지 않습니다.
저기, 저기 새날 로고를 까, 검은색으로 바꿔야겠어요. 블랙리스트에 들어갔으니까.
<laughs> 어, 내가 그래서 오늘 나도 모르게 까만 옷을 입었나.
근조해가지고. 어. 아까 그 제주도 여론조사 있잖아요.
네.
유선 비율이 십사 점 구나 되는데도 이재명이 어차피 밖에서 이기잖아요.
그런데 그러네요. 네.
근데 저는 광주 경선이든 어디든요. 민주당의 그 진짜 연속 집권, 정권 재창출을 바라는 사람들은 민주당 다운 후보를 찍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낙연 후보는 동아일보 기자였습니다. 그 과정에 김대중 대통령이 정권교체하기 전에 이낙연 기자 우리 당으로 오시오 했을 때 안 갑니다. 그러다가 정권교체 후에 민주당의 국회의원이 되고 노무현 대통령과 결별해서 구민주당에 남아있다가 전남지사까지 하신 분이세요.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해왔던 투쟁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기득권 기자였던 그분의 기사 중에 최근에 발굴된 게 하나 있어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이낙연 기자의 기사인데 여기, 여기 옆에 한자 못 읽고 세로로 된 신문 참 되게 오랜만인데요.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laughs> 요즘 신민당이 신중한 것은 학생의 죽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류의 역풍을 염두에 둔 결과인데 재화와 학원의 고문 규탄 운동이 정권 차원의 투쟁으로 어 저렇게 또 바, 갑자기 바꾸면 내가 못 따라가잖아, 시선을. 어, 치달을 경우 신민당은 제도 참여 세력이자 정권 반대 세력이라는 데서 오는 노선 갈등을 겪게 될 공산이 크다. 바꾼 사건은 정부 여당을 큰 공경으로 몰아넣었지만 그렇다고 신민당을 반드시 유리하게만 만들지만은 않을 것이다.
아우, 애매해라.
그쵸. 그러니까 이상하게 양비론 같은 걸 쓰고 있잖아요.
아우, 애매해요. 예.
신민당이 어떤 당이냐. 전두환 때 민정당, 민한당이 됐고 뭐 그 일종의 이제 가짜 야당이 하나 있었는데 김대중, 김영삼, 이철성 이런 분들이 합쳐가지고 당을 하나 새로 만듭니다. 그게 신민당이거든요.
네. 네, 네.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때 이낙연 기자의 태도가 이런 거예요.
그리고 계속 논란이 되는 게 전두환 그 찬양한 요건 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본인은 아니라고 그러는데요.
아, 근데 저걸 어떤 사람이 전두환은 위대한 영도자라고 했다라고 인용했다라고 이걸 변명하셨어요. 그, 그거는 제가 글 쓰는 사람인데 내 말을 직접 하기 어려울 때 그렇게 인용으로 하는 거예요.
어. 기자들 그렇게 많이 쓰죠.
네.
예.
우리가 그게 조금 비겁한 방식이긴 하죠.
따옴표로. 음. 그러니까 민주당 다운 후보는 아니에요. 최근에 문 대통령이 이분을 국회의원을, 아니, 그러니까 국무총리를 시키면서 조금 민주당 뭐 그 느낌이 났지, 그전에는 사실 약간 좀 외부인, 경계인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분이 지금 광주 가서 표를 달라고 하시면은 광주나 호남 분들이 분노하는 게 뭐냐면은 민주당한테 백팔십 석이나 몰아줬는데 니들 이제는 좀 잘해봐라. 이게 광주의 민심이에요.
저는 그 그냥 오늘은 다 얘기할게요.
예?
예. 추석 때 나와서 열도 받고 뭐 그래서 얘기를 하자면 정치를 할 때 어, 노무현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말이 농부는 밭을 탓하지 않는다예요. 책임은 정치인이 져라 이고요. 두 번째가 국민을 시험에 빠뜨리지 마라. 유권자를 어려움에 빠뜨리지 마라. 시험에 빠뜨리지 마라인데 저 제가 지금 광주에 있는 한 육십 대 이상의 그 광주 사람이라면 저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그래도 이낙연 후보로 광주 대망론을 우리가 같이 꿈꾸었고 우리가 까먹어서 그런데 문재인 정부 삼 년 동안 어, 작년까지만 해도 사실은 이낙연 총리가 대통령이었어요. 차기 대통령. 삼 년 동안 대통령이셨어요. 그래서 다들 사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보낸 적도 있는 마음을 줬던 후보가 경선 과정에서 어? 이렇게 자꾸 고개를 갸웃거리게 하는 상황인데 광주에, 광주를 향해서 호남이 나를 버리면 내가 끝이다라고 하면 나는 어떨까를 생각해 봤어요. 저는 정말 마음이 아프고 힘들 것 같아.
음.
내가 광주에 사는 사람으로서의 대의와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이 가야 할 방향을 정, 정해왔던 광주가 그 동정론과 대망론이 막 섞인 그런 간절한 호소를 놓고 인간적으로 연민도 생기고 힘도 실어주고 싶고 그런데 대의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할 때 정말 광주 시민들을 시험에 빠뜨리시지 않았나. 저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봅니다.
예.
어, 저는 이낙연 후보가 사월달 보궐선거에 참패했을 때 난 대선주자로서 가치는 이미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기회가 주어졌고 민주당은 편법을 써서 당헌 당규까지 바꾸면서 어, 당대표 임기 바꿔줬고요. 그 과정에서 본인이 보궐선거 참패한 책임을 지고 전 대선제에 물러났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미 평가를 받으신 분이 이기려고 생각하니까 눈에 만만한 네거티브가 들어오는 것 같고요. 아까 말한 지지자들, 민주당 지지자들하고 싸우시는 그 캠프가 무슨 가치가 있습니까, 정치적으로.
그리고 저는 이 대목에서 이재명 후보가 비주류인 것을 민주당이 대장동 의혹 제기에 반응하는 것을 보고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정말 이재명 후보는 비주류구나. 만약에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이런 얼토당토하는 공격이 들어왔으면 민주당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낙연 후보의 네거티브 징글징글 해, 해 하지 않을 때 무슨 뭐 캠프 선거 사무실에 팩스 무슨 뭐 옵티머스 뭐 대여 여고 할 때 우리가 얼마나 실드를 쳤는데 대체 이분들 왜 이러신지 모르겠다.
예, 그거 적극, 예. 네.
그리고 저 고향도 아까 그렇지 않아도 저 추석 겸해갖고 여러 군데 친척들 전화드렸거든요. 다 이낙연 싫어해. 지금 지역으로 대통령 뽑는 시대가 맞습니까? 지금 민주당이 더 오래 집권하려면요, 이재명 같은 캐릭터가 좀 세상을 확까지는 아니더라도 눈에 띄게 바꿔줄 그 시기예요, 지금.
네.
우리가 아무리 경제를 잘해도 사람들이 흡족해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생활 곳곳에 들어있는 적폐나 불합리한 것들이 안 바뀌니까 뭐가 나아졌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자, 아무튼 민주당 경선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